형님들, 알리에서 인기 많은 기막힌 스마트TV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스마트TV는 여러 사이즈 옵션이 있어서 공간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답니다. 22, 24, 26, 30 그리고 32인치까지 다양하죠. 이제 와이파이 HD 1920에 1080 해상도의 LED TV로 선명하고 깨끗한 화질을 경험할 수 있어요. 이 TV는 정말 멀티플레이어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합니다. 케이블, 디지털 TV, USB 플래시 드라이브를 연결할 수 있고 소프트웨어 지원으로 안테나나 DVD 플레이어까지 연결이 가능해요. 또한 와이파이 또는 네트워크 케이블을 통해 인터넷과 연결하여 TV나 영화, 심지어는 휴대폰 화면을 투영할 수도 있고요. 온라인 라이브 방송도 볼 수 있어요. 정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죠. 픽셀 피치는 0.242, 0.242mm에 응답 속도는 3m/s로 굉장히 빠르고요. 명암비는 2000대 1로 뛰어난 대비를 자랑합니다. 이런 기술적 사양 덕분에 화면은 더욱 생생하게 다가옵니다. 또한 램 1기가, 롬 8GB를 제공하여 스트리밍과 다양한 앱 사용에 아무 문제 없어요. 리뷰를 살펴보면 이 TV는 가끔 와이파이 연결에서 불안정할 수 있다는 점이 언급되곤 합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은 가격에 제공되는 기능과 성능에 만족하고 있어더라고요. 특히 다양한 크기와 고해상도로 제공되는 이 TV는 가정용으로, 심지어는 작은 사무실용으로도 훌륭하죠. 저렴한 가격에 고해상도를 원한다면 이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바쁜 일상 속에서 깔끔한 면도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필수 아이템 샤오미 전기 면도기입니다. 이 면도기는 건식과 습식 면도가 모두 가능하며 IPX7 방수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샤워 중에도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 제품은 3D floating 기술로 얼굴의 윤곽에 완벽하게 맞춰져 최적의 면도각을 제공해요. Double ring knife net와 이중 블레이드 시스템 덕분에 수염을 효과적으로 잡아주고 빠르게 면도해줘요. 그리고 자동 그라인딩 헤드 기술이 적용되어 블레이드가 항상 날카롭게 유지됩니다. 특히 JFEN SANDVIK 전용 강철로 제작된 날은 더욱 오래 사용할 수 있고요. 또한 60일이라는 긴 배터리 수명으로 여행이 잦은 분들에게도 아주 적합해요. C타입 충전 인터페이스로 어디서나 쉽게 충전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죠. 하지만 몇 가지 단점이 있는데 비록 방수 기능이 있지만 물에 장시간 노출되면 내구성이 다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강력한 면도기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면도력이 다소 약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이 제품이면 면도하는 시간도 줄고 피부 자극도 덜 받을 수 있겠죠. 형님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비즈니스 여행자들을 위한 필수 아이템 캐리어입니다. 이 가방은 특히 자주 움직이면서도 늘 중요한 물품들을 갖추고 싶어하는 현대인에게 딱 맞는 제품이죠. 이 여행 가방은 전면에 노트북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최대 15.6인치 크기의 노트북을 넣을 수 있어서 출장이나 여행 중에도 중요한 문서나 파일을 손쉽게 접근할 수 있답니다. 넓은 손잡이 덕분에 끌고 다니기 편하고 내부 공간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더불어 독일 바이엘 PC 소재로 만들어져 균열이나 파손에 강하고 알루미늄 프레임은 충격에 강해 더욱 튼튼하게 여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 YKK 브랜드의 고품질 지퍼는 9000번의 슬라이드 테스트를 거쳤음에도 여전히 부드럽게 작동하며 미국 SJ 터보 음소거 스피너 휠은 소음이 적어서 조용하게 여행할 수 있죠. TSA 잠금 장치로 국제 여행 시 세관 검사도 수월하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전체 치수는 13.78, 9.45, 9.29인치이고 무게는 4.2kg, 포장 용량은 41리터로 비즈니스 짧은 여행에 아주 적합합니다. 하지만 이 여행 가방의 알루미늄 프레임은 열 수 없다는 점이 단점으로 꼽힐 수 있습니다. 이러한 디자인은 상황에 따라 제한적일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행 가방은 그 장점이 단점을 상쇄하며 여행자들에게 아주 유용한 제품입니다. 형님들, 이번 제품은 바로 주방에서 정말 유용하게 쓰일 유리 오일 필터 포트입니다. 이 제품은 주방에서 자주 사용되는 식용유를 깔끔하게 필터링하고 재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데 필요한 분들에게 아주 적합해요. 이 오일 필터 포트는 높은 붕규산 유리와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매우 뛰어나며 녹에 잘 견디는 재질로 주방용으로 완벽합니다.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으로 손잡이가 달려있어 화상을 방지하면서 쉽게 잡을 수 있어요. 특히 미세 메쉬 필터가 장착되어 있어 튀긴 기름의 작은 입자들까지 걸러내죠. 또한 이 제품은 식용유를 여러 번 재사용할 수 있게 해주어 다른 요리의 맛을 잃거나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투명한 냄비 디자인으로 오일의 양을 선명하게 볼 수 있으며 스케일이 있어 측정도 편리합니다. 그러나 유리 재질이므로 다룰 때 조심해야 하는 점은 분명한 단점입니다. 또한 필터를 청소하는 과정이 조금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형님들, 이 제품으로 기름을 건강하게 재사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주방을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형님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좋아하거나 시원한 음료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얼음 메이커 제빙기인데요. 이 제품은 바쁘게 돌아가는 하루 속에서도 신속하게 음료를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빙기는 정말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큰 1.2리터의 탱크에 물을 채우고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되는데요. 단 9분 만에 총알 모양의 얼음을 만들어줘요. 하루에 최대 26파운드의 얼음을 제조할 수 있어서 더운 여름날이나 파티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이 제품은 스테인리스 스틸과 ABS 재질로 되어 있어서 청결 유지가 쉽고 디자인도 모던해서 어떤 주방이나 사무실에도 잘 어울려요. 특히 저소음 압축기가 탑재되어 있어서 조용하게 작동하고요. 운반하기 편리한 손잡이와 공간 절약형 휴대용 디자인으로 어디에서든지 간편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 하지만 사용자 리뷰를 살펴보면 제빙 속도가 느리다거나 얼음 크기에 대한 기대치가 달랐던 점을 지적하기도 해요. 그렇지만 대부분 튼 휴대성과 사용의 편리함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녀석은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빠르고 편리하게 시원한 음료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제품이에요. 만약 여러분이 자주 음료를 즐기거나 손님을 맞이하는 경우가 많다면 이 제품이 있으면 정말 편리할 거예요. 형님들, 자동차 용품 중에서도 특히 우천시 뒷방향을 더 선명하게 볼 수 있도록 돕는 자동차 후진 미러 카메라 레인 쉴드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 제품은 야외 활동이 잦은 분들이나 자주 운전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특히 좋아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 레인 쉴드는 비가 오는 날에도 후진 카메라 렌즈를 깨끗하게 유지시켜줘서 뒤쪽 시야를 뚜렷하게 보장해준답니다. 이 제품은 설치가 간단하고 사용하기도 편리해요. 방수 기능이 있어서 어떤 날씨에도 견딜 수 있고요. 자동차의 미적인 부분까지 고려하여 디자인된 제품이라 자동차의 외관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어요. 또한 이 레인 쉴드는 다양한 자동차 모델에 맞게 조정이 가능해서 많은 분들이 손쉽게 자신의 차량에 맞출 수 있습니다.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사용자분들이 특히 우천시 후진 카메라의 시야가 확실히 개선되었다고 만족해 하시는데요. 다만 일부에서는 부착 후 미세한 조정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자동차의 편의성을 높이고 안전 운전을 돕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볼 수 있죠. 이제 장마철이나 눈이 오는 날도 걱정 없이 뒷모습도 선명하게 볼 수 있는 자동차 후진 미러 카메라 레인 쉴드. 형님들, 운전 중에 후진 시 불편함을 겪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통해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을 거예요. 형님들, 차 안에서도 편리하게 노트북을 사용하거나 식사를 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제품, 휴대용 자동차 노트북 컴퓨터 책상 마운트 스탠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 제품은 장거리 운전을 자주 하시는 차 안에서 간단한 업무를 보거나 식사를 해야 하는 분들에게 필요한 제품입니다. 이 스탠드는 식사, 작업, 자동차 핸들, 식탁 브라켓으로도 활용이 가능하며 음료나 음식, 커피 트레이 보드로 사용할 수 있어요. 설치가 간단하고 운전대에 바로 걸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첫 번째 장교 위치와 후면 위치 어디에나 배치할 수 있답니다. 또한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해서 차 안의 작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자세한 사양을 살펴보면 이 제품은 PP 소재로 만들어져 있으며 색상은 고급스러운 블랙입니다. 크기는 두 가지로 큰 크기는 42에 28, 2cm이고 작은 크기는 30에 17, 1.2cm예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쉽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고요. 특히 인체공학적인 손잡이가 있어서 두 손가락으로 조일 수 있으며 설치 및 사용이 매우 간단해요. 숙녀분들도 쉽게 작동할 수 있어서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차 안에서의 생활을 한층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훌륭한 도우미가 될 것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형님들, 차 안에서 노트북 작업이나 식사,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고 싶으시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릴게요. 형님들, 여러분의 뷰티 루틴을 획기적으로 바꿔줄 헤어 드라이어 멀티 스타일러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 제품은 헤어 straightener, 헤어 드라이어, 컬링 다리미를 하나로 합친 멀티 기능성 제품이랍니다. 바쁜 아침 또는 여행을 갈 때 여러 스타일링 도구를 가져가는 번거로움을 줄여줄 제품이죠. 이 멀티 스타일러는 5가지 교체 가능한 브러쉬 부착물이 제공되는데요. 교정, 컬링, 볼륨 조절 및 두피 마사지가 가능하답니다. 블로우 드라이와 스타일링 브러쉬를 결합하여 다양한 머리 길이와 스타일에 맞게 멋을 낼 수 있어요. 또한 음이온 기술과 세라믹 코팅이 적용되어 머리카락의 손상을 최소화하고 정전기 방지는 물론 헤어의 윤기를 살려줘요. 이 제품의 특별한 점은 조절 가능한 열 설정이 있는데 1000W의 파워와 110V에서 240V까지 사용 가능하며 3가지 온도 조절이 가능해 모든 헤어 유형에 따라 계절에 따라 사용하기에 완벽하다는 거죠. 가볍고 휴대가 용이해 어디서나 쉽게 스타일링이 가능하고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아 사용이 매우 편리해요. 이 헤어 스타일러는 가정은 물론 출장이나 결혼식, 휴가 등 다양한 상황에서도 사용하기 좋아요. 선물로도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어 친구나 가족에게도 추천드릴 만한 제품입니다. 바쁜 아침에 유용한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